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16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2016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미터로서 판금 이력 한 건과 단순 교환 딱 한 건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다는 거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추가 옵션으로는 하이테크와 유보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노블레스 등급 차량으로서 기본 옵션이 너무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차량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2016년식 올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이 차량 썬루프 빼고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메모리 시트와 around view, 전동 시트, 오토 슬라이드까지 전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요. 2016년식이지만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미터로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전면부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전면부 그릴 컨디션 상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한 full LED 헤드램프로서 데카 현상 전혀 없고요. 기스난 자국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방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쪽 보시게 된다고 해도 데카 현상 전혀 없고요. 자, 관리 상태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범퍼 관리 상태도 아주 컨디션 좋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반대편도 관리 상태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본넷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보시다시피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스톤 칩이라든지 기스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또한 앞유리도 이렇게 썬팅 상태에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측면 쪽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너무나 깨끗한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다 끝낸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별도로 돈 들어갈 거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이 차량 휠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앞쪽인데요. 자, 이쪽에 너무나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또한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요, 약 50% 정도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휀다 부분도 깨끗한 컨디션 상태에 보이고 있고요. 도어 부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현재까지 아주 깨끗하고요. 이쪽에 약간의 페인트가 벗겨진 자국 보이고 있고요. 자, 뒷좌석은 기스라든지 뭐 페인트 벗겨진 자국 전혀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 휀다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휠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이쪽 가운데 쪽에 이렇게 페인트가 벗겨진 자국이 보이고 있어요. 양 끝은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트리드 상태 이쪽에는 한 40% 정도 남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차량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너무 좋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roof rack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썬팅 상태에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고요. 자, 스포일러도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트렁크 도어 상태도 컨디션 너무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9인승 차량이기 때문에요. 우리 고객님들 공간 활용도 넓게 쓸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트렁크 관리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끝부분도 너무나 깨끗하죠. 하지만 여기 이쪽에 약간 기스 자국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른 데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트렁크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아주 잘 닫히고요. 하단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렇게 가니쉬 부분 보이고 있고요. 자, 또한 후방 감지 센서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 쪽 한번 볼게요. 천천히 보시게 된다고 해도 휀다 부분 쪽 보시게 되면 아주 깨끗하고요. 하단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이쪽에 기스가 나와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네, 현재까지는 깨끗하고요. 조수석 도어 쪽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자, 사이드 미러 쪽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조수석 앞쪽에 휀다 부분도 기스잔 자국이 전혀 없고요. 이쪽에 약간의 찌그러짐과 벗겨짐이 있습니다. 자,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휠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휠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이쪽 면에 약간 벗겨짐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앞쪽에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뒤에 휠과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쪽 부분에 휠 부분 벗겨짐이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2016년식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 외관 쪽 다 보셨는데요. 좀 아쉬운 점은 약간의 그 휠 기스가 있다는 거, 페인트 벗겨진 자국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서 옵션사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전 차주분께서요, 커튼까지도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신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가죽 마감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윈도우 버튼 사용감 전혀 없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이 차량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하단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시트 상태가 2016년식이라 약간은 컨디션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뭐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고요. 약간의 오염된 부분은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반대편 조수석 쪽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이쪽에는 너무나 깨끗합니다. 등받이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아주 깨끗하죠. 자, 콘솔 박스 컨디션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자, 운전석 좌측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옵션이 후측방 경보 시스템, 헤드램프 밝기 조절 버튼, 차선 이탈, 220V 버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주유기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내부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켜보고요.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6년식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 시동 한번 켜볼게요. 자, 디젤 차량인데도 아주 조용한 엔진 시동 잘 걸린다는 거 말씀드리고, 주행거리가 11만 8,647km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깨끗하죠. 자, 사용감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다시방 쪽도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조수석 쪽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스티어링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상단 부분에 약간의 변질된 모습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하단 부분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또한 좌측편에 블루투스 기능 이렇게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자, 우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또한 차량 관리를 도와줄 수 있는 메뉴 버튼까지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작동 잘 되죠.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2채널 블랙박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동 트렁크, 또한 좌우측 뒷도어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around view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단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멀티미디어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듀얼 오토 에어컨 공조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버튼들 한번 눌러볼까요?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죠? 네. 버튼 이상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USB 단자 하나, AUX 단자 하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컵 홀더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기어 쪽 한번 보시게 된다고 하면 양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작동 너무나 잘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핸드 열선과 에코 모드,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 비디오 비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되게 깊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은 적재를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면 USB 단자와 시가잭 하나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앞열은 다 살펴봤고요. 전체적으로 쭉 보시게 된다고 하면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차선 이탈과 후측방 220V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대시보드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컨디션도 아주 좋고요. Around view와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드 열선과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뒷열 가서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뒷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토 슬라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내부에서 열 수 있는 오토 슬라이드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손걸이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여기에 약간의 찢어진 건 아니고요. 이렇게 흠집이 난 자국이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 자리 보시게 된다고 하면 컨디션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주름이라든지 찢어진 부분, 해진 부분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매트까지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에 앉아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리에 딱 앉으니까요, 공간 활용도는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 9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함께 여행을 갈 수 있다는 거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3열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이고 있고, 자, 2016년식이라서요, 우리 고객님들 약간의 때는 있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뭐 찢어진 부분이라든지 해진 부분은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3열에도 이렇게 송풍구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컵홀더도 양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사이드 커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이전 차주분께서요, 뒤에도 커튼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차량 잘 관리하신 것 같고, 자, 실내등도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20V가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코드가 있고요. USB 단자와 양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열과 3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천장 부분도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천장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에어컨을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상으로 2열과 3열 다 보셨고요. 나가서 간단한 리뷰 영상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고 공간 활용도 너무 높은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 차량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2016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2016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등급 옵션이라 너무 기본 옵션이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하이테크와 유보 옵션까지 장착이 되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미터인데요. 자, 이 차량 판금 이력과 간선교환 딱 한 건씩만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차가 3,920만 원인데요. 오늘 판매 금액 1,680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웰빙차차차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우리 웰빙차차차TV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상으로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